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진접 장현에서 사는 68살 이영숙입니다. 네, 왼쪽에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는데요. 그게 굉장히 두려움의 공포였어요. 사실은 병원에 오기 전까지는. 근데 이제 막상 병원에 와서 맞닥뜨리니까 너무너무 잘했다. 너무너무 감사하다.
어유, 눈물이 좀 나세요. 많이 힘드셨어요? 수술하기 전에는요?
그렇죠. 이제 다닐라니까 제가 일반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다리를 쩔룩쩔룩 하고 다니니까 그게 조금 자존심이랄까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저 아는 누군가가 이 병원의 사회복지센터에 가면 이렇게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세요. 그래서 진짜 큰 맘 먹고 이제 왔거든요. 그랬더니 아닌 게 아니라 굉장히 부담스럽죠. 막 다른 분들은 뭐 700 들었네, 500 들었네 막 이러니까. 근데 저는 <laughs> 그런 돈도 없고 또 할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하고 있었던 중에 그분한테 그런 소식을 들으니까 용기를 냈어요. 그래서 용기 내서 이제 바로 그 다음날 저 사회복지센터로 오시라 해가지고 문영순 주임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잘 안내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갖게 됐네요. 네.
그래요. 수술은 언제 받으셨어요?
6월 23일 날 입원을 해서 그 다음날 24일 날 이제 아침에 수술을 하게 됐죠. 아, 이게 원래 내 다리로 다시 찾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<laughs> 제일 먼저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계단 오르내릴 때 뭐 하나라도 시장 같은 거 봐오면은 제가 또 무겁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그런 마음이 홀가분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아직 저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그게 연락이 왔어요. 근데 지금 병원비가 150 얼마인데 120만 원 지원을 받아서 30만 원 정도 지불하면 되십니다라고 연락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, 야, 이런 제도도 있구나.
제 주변에 또 제 나이 또래 이렇게 무릎 관절이 많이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나도 이 좋은 기회를 받았으니까 저도 이제 홍보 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네. 예, 제가 이게 한 7, 8년 된 무릎 아픈 거를 끌고 다니면서 그간에 제가 비용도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고 했는데 어느 분이 사회복지센터에 가서 의논을 한번 해보세요라고 해서 제가 용기를 내고 문을 두드렸더니 거기에 계시는 주임님께서 친절하게 서류 구비하는 것도 또 이것저것 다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셔가지고 불편함 없이 제가 수술을 참 잘 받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현대병원 원장님께서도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서 스스로의 위안을 삼고 여태 입원 생활을 했습니다. 그러니 이제 제가 아는 어떤 분이라도 현대병원 사회복지과에 가셔서 의논을 해보시라 하고 제가 권장을 할 만큼 그런 마음이 뿌듯합니다. 네.